네. 오등회원 11권 선건산 철선사 할 차례죠. 상주 선건산 철선사 승문 조의와 교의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사활 겨울은 춥고 여름은 덥다. 가로되 이 뜻이 무엇입니까? 겨울은 춥고 여름은 덥다. 가로되 이 뜻이 무엇입니까? 사활 염천엔 의당 산단하고 동후엔 다시 심장한다. 발을 밟으면 삼천리요. 손을 뻗으면 염각의 새치 미치로다. 같겠죠. 금사화상. 승문 무엇이 조사설애입니까? 사활 들어라. 가로되 이러하다면 곧 대중이 측량할 것입니다. 사활 10만 8천이다. 금사화상. 금모래. 왜 하필이면 금모래라고 했을까요? 금사, 금모래, 그죠? 옛날서부터 그 금모래라고 많이 했었죠. 금모래. 금모래. 오등회원 11권 재용선사 승문 무엇이 부처입니까? 네, 부처가 금모래도 모른다. 사활 노승은 모두 알지 못한다. 가로되 화상은 이 대선지식이거늘 무엇 때문에 알지 못합니까? 만약에 내가 안다면 어떻게 대선지식이겠는가? 어떻게 내가 모른다면 대선지식일 수 있겠는가? 사활 노승은 일찍이 하기를 접인하지 않았다. 묻되 무엇이 도입니까? 사활 왕래함에 장애가 없다. 장애가 없는 곳은 도가 아니다. 다시 가로되 홀연히 대해를 만나면 어떻게 지나가느냐? 중이 의하자 사가 바로 때렸다. 대해를 만나 배를 대령해야 함이로구나. 운산화상 오등회원 11권. 어떤 중이 서경으로 쫓아왔다. 도리어 사에게 묻되 도리어 서경 주인의 설을 기지고 왔느냐. 가로되 감히 소식을 허망하게 통보하지 않습니다. 사활 작가 사승이 천연으로 있구나. 가로되 잔갱 수반을 누가 먹겠습니까? 사활 유독 사리가 있어 달게 먹지 않는구나. 그 중에 이에 토하는 자세를 지었다. 사가 시자를 불러 가로되 이 병승을 부축해 내보내라. 중이 바로 나갔다. 사가 중이 오는 것을 보고 바로 일어나는 자세를 지었다. 이분은 그래도 그 자비심이 많은 분입니다. 아주 친근하게 대해줍니다. 중이 바로 나갔다. 사활 이렇게 영리함을 얻느냐. 중이 바로 할하고 가로되 이런 안목을 지으면서 임재를 승사했다니 또한 너무 완굴하구나. 사활 다만 바라건대 사리가 잘 전하거라. 중이 머리를 돌렸다. 사가 할하고 가로되 이런 안목을 지으면서 제방의 명언을 착발하느냐. 뒤따라 바로 때렸다. 네, 이분은 이 중의 물음을 보면 이 중, 묻는 중은 좀 어떤 면에서는 좀 그런데 맹렬하다고 할까요? 좀 그런데 이분은 상당히 여유롭고 그리고 묻는 이들을 보면서 묻는 이들과 함께 하려는 그런 친근함이 있네요. 호계암주. 저 위에 남원 해용선사까지 그 전에 활상자까지는 해야 되겠습니다. 호계암주. 승문 암주는 이 속에 있은지 다소의 해입니까? 사활 다만 겨울에 시들고 여름에 자람을 보나니 연대를 모두 기득하지 못한다. 가로되 대호 기득하지 못합니다. 사활 네가 말하라. 내가 이 속에 있은지 다소의 해를 지났느냐. 가로되 겨울엔 시들고 여름에 자람은 사활 요시 속의 범이구나. 중이 이르러 상간했다. 사가 돌아보지 않았다. 승활 암주가 이 기봉에 있다고 말할 줄 압니다. 사가 한번 명지했다. 네, 보통 분들이 아니군요. 승활, 이것은 무슨 종지입니까? 사가 바로 때렸다. 승활, 금일 타인의 편의에 떨어졌다고 말할 줄 압니다. 사활, 오히려 방끽을 요하느냐. 어떤 이제 이렇게 이제 일단락 됐어요. 네, 도대체 몇 마디까지 갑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번까지, <laughs> 10번까지 10번까지 가는 이유가 뭘까요? 그죠? 네, 10번까지 가는 이유가 뭘까요? 이분들이. 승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암주는 이 속에 있은지 다소의 해입니까? 사활, 다만 겨울에 시들고 여름에 자람을 보나니 연대를 모두 기득하지 못한다. 가로되 대호 기득하지 못합니다. 그래, 네가 말하라. 네가 이 속에 있은지 다소 해를 지났느냐. 가로되 겨울은 시들고 여름에 자람은. 사활, 요시 속의 범이구나. 중이 이르러 상간했다. 아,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그죠? 요시 속의 범이구나. 네. 네, 그러면 10번까지 간 것이 아니겠군요. 네, 제가 잘못 이해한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중이 겨우 입문하자 사가 바로 하를 했다. 중이 무견했다. 사가 바로 때리자 중이 도리어 하를 했다. 사활 호계의 초적이로구나. 네. 아까 그 10번까지 간 게 좀 특이해서 한번 이제 그게 아니었군요. 보통 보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죠. 한 3번 정도? 그 정도면 다 끝나고, 그리고 한 번에 다 끝나고, 그렇게 봐야 되죠. 그러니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것은 아무 때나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 보면은 이제 이런 이야기만 이제 엑기스만 이제 나오니까, 이제 엑기스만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것만 보이잖아요. 그리고 아무 때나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겠지만 별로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고 서로 이제 통성명을 하고 또는 이제 이렇게 맨날 며칠을 같이 있다가 이제 이렇게 기회를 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 때나 그냥 뭐 툭툭 내뱉고 툭툭 하는 것은 아니다. 어떤 중이 이르러 근전하며 가로되 불심입니다, 암주님. 사활 누구인가? 중이 바로 하를 했다. 사활 이렇게 빈주 없음을 얻는가? 가로되 오히려 둘째 하를 요합니다. 사가 하랬다. 네, 이렇게 일단락 됐죠? 네, 어떤 중이 묻되 하상은 어느 곳 인사입니까? 사활 농서 사람이다. 가로되 승문하건대 농서에 앵무가 나온다고 하던데 그렇습니까? 사활 그렇다. 가로되 화상이 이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가 바로 앵무 소리를 지었다. 승활 호계의 앵무입니다. 사가 바로 때렸다. 네, 이제 앵무도 가려야 되겠죠. 앵무를 가리지 못하면 앵무에 떨어지겠죠. 오등회원 11권 복분암주. 중에게 묻되 어느 곳에서 오느냐? 승활 복분산 아래에서 왔습니다. 사활 도리어 암주를 보았느냐? 중이 바로 하를 했다. 사가 바로 때렸다. 승활 무엇입니까? 사가 방을 멈추었다. 중이 의하자 사가 또 때렸다. 어느 날 어떤 중이 산 아래로 쫓아 곡하면서 올라왔다. 네, 사가 문을 닫아버렸다. 중이 문 위에 이런 상을 그리고는 문 밖에서 땅에 섰다. 사가 암자 뒤로 쫓아나갔다가 도리어 산 아래로 쫓아 곡하면서 올라왔다. 중이 할하고 가로되 오히려 이런 거취를 짓는가. 사가 바로 손을 바꾸어가며 가슴을 치고 가로되 가석하게도 선사를 한자리에 매몰했다. 승활 괴롭고 괴롭다. 사활 암주가 속임을 입었다. 네, 복분암주. 네, 참 신기하군요.
자, 복분산 아래에서 왔다. 이제 어느 날 한중이 쫓아 곡하면서 올라왔다. 사가 문을 닫아버렸다. 지금 문이 이런 상을 그리고는 문 밖에 땅에 섰다. 사가 암자 뒤로 쫓아나갔다가 도리어 산을 곡하면서 올라왔다. 중이 할하고 이런 거치를 짓는가. 손을 바꾸고 가며 가로되 매물했다. 순간 괴롭다. 암주가 속이 물었다. 네, 네다섯 번을 넘지 않죠, 그죠? 지금 이 이야기를 보면 이때에 이 기라성 같은 이 인물들이 도대체 어떻게 찾아오고 어떻게 기라성 같은 이 일을 확인해 가는가가 보이지 않습니까? 암자 뒤로 쫓아나갔다가 산 아래로 쫓아 곡하면서 또 올라와요. 그러면 이 시간이 물론 이제 한 20분, 30분, 한 30분 안에 상관이겠죠. 이렇게 뒤로 나가서 이렇게 올라오는 10분에서 한 30분까지. 네. 그러는 동안 이 승은 문 밖에서 땅에 서 있는다는 겁니까? <laughs> 오등회원 11권 동봉암주. 승문 하상이 이 속에서 홀연히 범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사가 바로 대충의 부르짖음을 지었다. 네, 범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이런 건 이제 한마디 해보라고 하니까 이렇게 대충의 부르짖음을 짓는 사람도 봤는데 좀 많이 좀 어렵죠. 중이 두려워하는 자세를 지었다. 사가 크게 웃었다. 승알 이 노저가. 사활 노승을 어찌하겠는가. 어떤 중이 암전에 이르렀다가 바로 떠나자 사가 부르되 사리. 중이 머리를 돌리며 바로 할했다. 사가 양구했다. 승알 이 노한을 죽여버렸다. 사가 바로 때렸다. 중이 말이 없었다. 사가 하하하며 파수했다. 네, 이분들이 어떤 중이 이밤하여 바로 사를 파주했다. 사가 부르짖되 사람을 죽이는구나. 사람을 죽이는구나. 중이 밀어젖히고 가로되 부르짖어 무엇하리요. 사발 누가 중이 하랬다. 사가 바로 때렸다. 중이 밖으로 나갔다가 머리를 돌리고 가로되 다만 기다리시오. 다만 기다리시오. 사가 대소했다.
어떤 노인이 입산하여 참했다. 사활 어느 곳에 주재합니까? 노인이 말하지 않았다. 사활 잘 능히 대기하는구나. 네. 대기하는구나. 노인이 땅 위에다 일지의 풀을 집어 사에게 보였다. 사가 바로 하랬다. 노인이 예배했다. 사가 바로 기함했다. 노인이 바로 때 그러하다면 일체인은 너무 의심케 합니다. 네. 의심은 네. 삼양암주 오등회원 11권 네. 활상자. 어떤 중이 이르러 참했다. 사가 묻되 누구인가? 가로되 삼양암주입니다. 사활 이는 나다. 중이 하례랬다. 사가 허성을 지었다. 승활 오히려 방객을 요합니까? 사가 바로 때렸다. 네, 우리 사할, 사빈주 다 한번 했었죠. 물론 이제 가볍게 했었지만 그렇다고 뭐 깊이 할 수도 없는 거죠. 승문 암주는 무슨 도리를 얻었기에 바로 이 산에 거주합니까? 사활 또한 저 내유를 통보하려 했는데 또 사람의 점검을 만날까 염려스럽구나. 승활 또 어찌 면득하겠습니까? 사가 바로 하를 했다. 네, 이 이야기는 지금 여러 편 나오고 있습니다. 승활 흡시. 사가 바로 때렸다. 중이 크게 웃으며 나갔다. 사활 금일 대패했다. 이 얘기가 많이 있었고, 정상자, 이 정상자가 그 임제의 정상자 아닌가요? 네, 정상자. 임제를 초참하여 묻되 무엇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임제가 선상에서 내려와 금주했다. 사가 의하자 임제가 일장 주었다. 사가 저사하자 곁에 중이 가로되 정상자는 왜 예배하지 않느냐. 사가 바야흐로 장례하다가 홀연히 대우했다. 후에 남유하다가 길에서 암두, 설봉, 흠산 3인을 만났는데 암주가 묻되 상자는 어느 곳에서 오는가? 사활 임제에서 옵니다. 아말 화상은 만복하십시오. 사활 화상은 이미 순세하셨습니다. 만복하십니까? 사활은 순세하셨습니다. 아말 모갑 3인이 특별히 가서 예배하려고 하였더니 박복하여 만나지 못하는구나. 알지 못하오니 화상이 계시던 날에 어떤 언구가 있었습니까? 상자에게 청하노니 한두 칙 말해주시오.
사가 드디어 들되 임재가 상당하여 가로되 적육단상에 한 무위진인이 있어 늘 너희 등 죄인의 면문에 있으면서 출입하나니 증거하지 못한 자는 보아라 보아라. 네, 어떤 중이 묻되 무엇이 무위진인입니까? 네, 임재가 선상에서 내려와 추주하고 가로되 말하라 말하라. 중이 의하자 임재가 밀어젖히고 가로되 무위진인이 이 무슨 마른 똥막대인고 하셨습니다. 암두가 불각에 혀를 토했다. 네, 지금 이제 오해거리가 적육단상에 한 무위진인이 있어, 네, 얼굴 면문에서 출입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로 이제 착각을 하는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잘못 이해해서. 그런데 적육단상이라는 개념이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위진인이 따로 또 하나가 있죠. 그리고 출입한다는 것, 이 세 개의 단계가 있습니다. 개념의 단계가 있다는 거죠. 그것을 모르고 그저 이 문장을 그냥 문장의 뜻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선도 아니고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요즘 문제가 유사신교, 유사종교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죠. 유사불교, 유사. 그러니까 실제로 예를 들어서 이제 불법이다, 불교다라고 하면 유사신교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유사신교, 유사종교가 불법이 되지는 못하잖아요. 이 차이, 이것마저도 지금 소통과 토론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수행이고 무엇이 수행이 아닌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한 이제 시대적 한계가 유사신교, 유사종교, 유사역사, 유사 뭐 정치, 뭐 유사, 그 시대적인 유사 이런 것들이 만연된 시대, 그 프로파간다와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조작, 변질을 하려는 이러한 시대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공부할 길은 영 없는 거죠. 이 생의 공부는 못하는 겁니다. 요즘 뭐 유사무속, 뭐 유사주술, 뭐 이런 것까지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적육단상에 한 무위진인이 있다라는 말을 이제 잘못 알아듣는 거죠. 면문에 출입한다라고 그러면 무엇이 출입하는지를 알아요. 암두가 불각에 혀를 토했다. 설봉이 가로되 임재는 백염적과 매우 비슷하구나. 흠산이 가로되 왜 적육단상에 비무위진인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을까? 사가 바로 금주하고 가로되 무위진인과 비무위진인이 서로 떨어짐이 얼마인가? 빨리 말하라, 빨리 말하라. 흠산이 붙잡힘을 입자 바로 면황 면청을 얻으면서 말함을 얻지 못했다. 면황, 면청. 네. 암두와 설봉이 가로되 이는 신계인지라 호학을 알지 못해 상자를 초고했으니 다만 자비를 바랍니다. 사활 만약 이 양계의 노한이 아니었다면 이 노상기자를 축살했으리라. 사가 진부에 있으면서 제를 하고 돌아오다. 네, 이제 또 다른 얘기입니다. 사가 진부에 있으면서 제하고 돌아오다. 다리 위에 이르러 쉬던 차에 3인의 자주를 만났는데 한 사람이 묻되 어떤 것이 이 선하의 깊은 곳입니까? 모름지기 궁구의 바닥에 이를까 합니다. 사가 금주하고 다리 아래를 향해 던지려고 하자 두 자주가 근전하여 간에 가로되 상자를 초고했음을 개의 여기지 마시고 다만 자비를 바랍니다. 사활 만약 이 양계의 자주가 아니었다면 바로 그로 하여금 궁구의 바닥에 이르게 했을 것이다. 네, 궁구의 바닥에 이른다. 여기에 방점이 있죠. 활상자, 오늘 마지막 활상자. 내일은 남원 해옹선사, 남원 해옹선사네. 이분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분 같은데. 오등회원 11권 활상자. 임재를 떠나 덕산을 참했다. 덕산이 겨우 보자 선상에서 내려와 자구를 뽑는 자세를 지었다. 네, 참했는 자구를 뽑는 자세를 취했다. 네, 사할, 사빈주로 이제 볼 수 있죠. 사활 적에는 자취하고 혹 심경이 이리어인 사람을 옴을 만나면 그를 향해 무엇이라고 말해야 제방의 검책을 입음을 면하겠습니까? 덕산이 가로되 이제 심경이 이리하다는 것 이제 어느 정도 경계가 보이죠. 덕산이 가로되 오히려 지난날과 삼보 어긋난다. 네, 어긋난다고 얘기했어요. 따로 저 주인공을 지어가지고 오너라. 사가 바로 화를 냈다. 덕선이 묵연했다. 사활, 이 노한의 인우를 막아버렸다 하고는 소매를 떨치고 바로 나갔다. 네, 뭘 막았다는 거죠?
또 백장을 참했다. 차를 마치자 장활 무슨 일이 있어 서로 참문함을 얻겠는가. 사활 다행히 스스로 비언이거늘 어찌 구달을 쓰겠습니까? 장활 그러다면 곧 참문을 허락합니다. 장활 안남을 수득했더니 또 세북을 염려한다. 사가 가슴을 헤쳐열고 가로되 그러합니까? 그러합니까? 그러하지 않습니까? 장활 요차 구하기 어렵구나. 요차 구하기 어렵다. 사활 알았다면 곧 옳습니다. 알았다면 곧 옳습니다. 네, 희한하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임제를 떠나 덕산을 참했다. 네, 임제선사의 활상자예요. 자구를 뽑는 자세를 지었다. 처치하고 심경이 이리한 사람을 만나면 그를 향해 무엇이라고 말해 제 방에 검책을 입음을 면하겠습니까? 검책을 면한다. 삼복은 난다. 저 주인공을 지어오노라. 사가 하를 했다. 덕산이 무견했다. 이 노한의 인우를 막아버렸다는 소매를 떨치고 나갔다. 또 백장을 참했다. 백장을 참했다. 네, 백장선사. 아, 네. 그 백장은 아니겠죠. 임제의 법사니까 백장 항벽이니까 후백장일 확률이 많겠죠. 차를 마시자 장활 일이 있어 서로 참문하려는데 없겠는가. 사활 다행히 스스로 비언이건 어찌 구달을 쓰겠습니까? 장활 그러라도 참문이 허락합니다. 장활 안남을 수득했더니 또 세북을 염려한다. 사가 가슴을 헤쳐열고 가로되 그러합니까? 그러하지 않습니까? 장활 요차 구하기 어렵구나. 요차 구하기 어렵구나. 사활 알았다면 곧 옳습니다. 알았으면 곧 옳습니다. 네. 임제선사의 법사 중에서 네, 정상자, 활상자 이런 분들이 오히려 뭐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 남원 해홍선사, 네. 적육단상의 병립천연이다. 천인이다. 네, 이거 임제선사의 법사인가 보죠. 남원 해홍선사란 분도. 네, 병립천인이 승문, 적육단상의 병립천인이 어찌 이 화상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사활 그렇다. 중이바로 선상을 번쩍 들어봤다. 사이 하려고 어지럽게 짓는구나. 네.
대단하신 분들이 나와서 크게 유명하지 않으신 분들이 한마디 두마디만 남으면서 그저 천몽, 만악 그 깊은 곳에 들어가서 살다가 오직 그 심연처에 도달하고자 살다가 간 이 수많은 암주, 수많은 화상, 선사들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이러한 분들, 정상자, 활상자 같은 분들, 부지기수죠. 오늘날 우리 구산선문의 가르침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죠? 허구한 날 수처작준이 안타까운 거죠.